보실 말씀은 잠언 19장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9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인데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만 보겠습니다. 19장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아멘. 다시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이 말씀을 나눕니다. 말씀을 전할 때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이 말씀에 귀 기울여서 복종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 이 말씀 붙들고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 책임져 주시고 동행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걸 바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도 18장처럼 반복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좋다, 친구, 가난이 대표적입니다. 무엇보다 가난한 자를 향한 관대함과 재물에 대한 관점을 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혜를 수집하고 정리하였습니다. 전달하고 있는 점을 보면 문학적으로 뛰어난 저자임을 볼 수 있습니다. 저자는 지식과 교훈의 중요성뿐만 아니라 자녀의 행실에 관한 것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저자는 정말 이 여호와의 공동체에서 지혜의 교훈의 성격을 보면 이스라엘 사회는 반지성적이거나 근본주의적 신앙과는 거리가 멉니다. 가난하지만 성실한 자의 가치를 높입니다. 더군다나 사회 현실의 문제까지 묘사하면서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 확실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선이 무엇을 주고 있는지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와는 확실히 다르지 않습니까? 성경이 정의가 무엇인지 확실히 표현하고 있으며 그 문제점까지 지적하고 있습니다. 선이라는 것이 무엇을 추구하는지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선이 때로는 세상을, 사회를, 우리를 너무나도 부끄럽게 합니다. 이 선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여호와를 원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1절부터 가난한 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바라보고 있는 가난은 무엇입니까? 때로는 무능으로, 때로는 게으름으로 표현합니다. 말씀에서도 게으르면 가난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만큼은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가난한 사람과 미련한 사람에 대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처음으로 등장하고 있는 단어가 토브입니다. 토브. 그릇된 입술과 어리석은 사람보다 순결로 걸어가는 가난이 좋다는 표현입니다. 이 좋다라는 토브를 가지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미련한 사람보다 부족하고 가난한 것이 더 좋다는 것입니다. 그의 입술이 패역하고 어리석은 자보다 더 좋다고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미련한 자가 어떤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2절에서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소원이라는 단어는 원문에서 살펴보면 네페시라는 영혼, 생명으로 해석됩니다. 즉 지혜 없는 영혼, 생명은 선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 없는 영혼이 서두르면 발을 헛디딘다고 표현합니다. 지혜 없이 서둘러 가는 것은 목표에서 상실된다는 겁니다. 그 길에서 벗어나게 됨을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지혜 없는 영혼, 생명은 자기가 가고 있는 길을 오해하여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있는 사람입니다. 그 길이 맞다고 확신하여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길을 자신이 택하였음에도 넘어졌을 때, 발을 헛디뎠을 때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한다고 합니다. 자기가 잘못 선택하고서 여호와께 분개하며 화를 내는 태도를 보인다는 겁니다. 하나님 탓하고 남 탓을 한다는 겁니다. 지혜 없는 생명보다 가난하지만 순결로 걸어가는 사람이 나은 것입니다. 좋은 것입니다. 지혜 없는 사람, 선이 없는 사람이 무슨 길로 가고 있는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잘 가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기에는 아무 문제 없이 그 길로 걸어갑니다. 그러나 그 길은 무지의 길입니다. 알지 못하는 길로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 길로 서둘러 가다가는 넘어진다는 겁니다. 생명이 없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길로 계속 가면 그 길의 끝은 죄의 길입니다. 그 길은 죽음입니다. 그 길로 가길 원하십니까? 생명이 없는 곳으로 가길 원하십니까? 길이 끊어져 있는 곳으로 가길 원합니까? 저자는 이어서 이제 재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재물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뗄 수 없는 것입니다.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돈이라는 것이, 재물이라는 것이 얼마나 사람을 반지성적이게 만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4절에서 7절 말씀, 4절에서 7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아멘. 재물에 대한 현실적인 관점을 보여줍니다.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한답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는 친구가 끊어진다고 하고 있습니다. 삶의 냉혹한 현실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부자에게 경고하지는 않지만 사회를 살아가는 가난한 자의 처지에 대해서 말합니다. 경제적인 소유의 크기에 따라 친구 관계가 결정되는 불행한 사회 현실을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정에서의 위증과 처벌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또한 거짓 증인과 거짓말한 자에 대해서 벌을 면할 길이 없다고 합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에 대해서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법정에서 거짓 증언은 판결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무죄한 자가 억울한 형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뒤흔듭니다. 매우 엄중한 사안이기에 여러 번 반복합니다. 거짓을 유포하고 퍼뜨리는 것은 중대한 사회적 범죄 행위임을 확실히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너그러운 사람과 선물 주는 사람의 사회적 관계성을 다룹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그러운 사람 앞에서 자비를 구합니다. 선물 주는 사람에게는 모두가 친구가 됩니다. 너그러운 사람은 편견 없이 관대한 사람을 말하지만 귀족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많은 이들이 그를 찾아와 삶의 어려움과 갈등을 해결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선물 주는 사람을 누가 싫어할까요? 그러므로 가난하여 친구 관계마저 끊기는 냉정한 현실과는 다른 현실입니다. 가난한 현실의 상황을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어디 의지할 곳 없는 가난의 현실과 비참함을 보여줍니다. 가난한 자에 대한 동정 어린 마음조차 없는 현실의 냉혹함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모두가 외면한 차디찬 현실을 직시해 줍니다. 이 재물을 통해서, 이 말씀, 제 말씀의 재물을 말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재물은 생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재물에서는 차갑고 냉정함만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재물보다 생명이 있는 것을 더 원해야 합니다.
사실 재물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닙니까? 즉 재물은 열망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 있는 분을 원해야 합니다. 차갑지 않고 살아있어서 살리게 하시는 분을 더 원해야 한다는 겁니다. 정말 내가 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냉혹한 현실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자는 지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지혜 얻는 자는 문자적으로 보면 마음을 얻는 자입니다. 지혜를 마음과 연결짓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마음은 의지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영혼은 생명 의지로도 봅니다. 명철을 지키는 자가 보여주듯이 지혜와 명철을 얻고 지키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복을 얻습니다. 여기에서 복도 토브인데요. 선을 얻게 한다는 겁니다. 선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처럼 앞부분에서 부정적인 부분을 말하고 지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저자의 분명한 의도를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저자는 명철과 지혜가 최고임을 부각시키고 있는 겁니다. 지혜와 명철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어리석음과 대비시키고 있는 겁니다. 어리석은 자들, 미련한 자에 대해서 10절에서는 사치하는 것이 합당하지 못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한 사람을 이 본문에서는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은 돈을 버는 것보다 가난해도 성실하게 행하는 것이 더 좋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재물을 모으려고 입을 잘못 사용하거나 재물에 대한 소원만 있을 뿐 참된 지식이 없이 참된 지혜가 없이 서두르기만 하는 것도 어리석은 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 뜻대로 돈이 벌리지 않으면 사람도 하나님도 원망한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미련한 자들은 거짓 증거를 통해서라도 부정한 이득을 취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얻어도 그 재물 때문에 망하게 됩니다. 그 재물로 인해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더 큰 욕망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더 벌려고, 더 벌려고요. 14절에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합니다. 저자는 두 가지, 14절을 통해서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집과 재물은 아비에게서 나온 것이고 다른 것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부터라고 합니다. 이 절의 초점은 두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비에게서냐, 여호와께로부터냐. 분명 재물과 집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그러나 집과 재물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 그 사람을 미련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지혜 없는 영혼을 붙잡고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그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는 그 길이 옳다고 굳게 믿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재물과 집은 분명 여호와께로부터입니다. 모든 것이 여호와께로부터 시작됩니다. 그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이, 그 사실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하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은 집과 재물을 상속받기 위해 사력을 다합니다. 그들은 그것이 온전한 길임을 믿고 있으니까요. 그들은 재물만 원하고 있으니까요. 그 재물 때문에 반지성적인 모습들과 불을 행함에도 멈추지 않습니다. 멈추기는커녕 폭주 기관차처럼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생명이 없으니까요. 그러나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는 곳은 생명이 있는 곳입니다. 복이 있는 곳입니다. 그곳은 불의가 없는 곳입니다. 공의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보다도 여호와를 원해야 합니다. 여호와를 원하고 바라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명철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바로 이 사람이 지혜가 있는 사람입니다. 바로 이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의의 길로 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의의 길 가운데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있으셔서 우리를 그 길로 이끌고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무엇을 원하고 있습니까? 나는 어떤 길로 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내가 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진정 여호와만을 원하고 계셨습니까? 미련한 자처럼 재물을 원하고 바라지는 않았습니까? 내가 가고 있는 그 길이 의의 길이 맞습니까? 재물은 <clears throat> 분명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재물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재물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보다도 여호와만 원해야 합니다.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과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재물 또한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중성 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다른 것들과 같이 섬기는 마음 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여호와만을 원하게 하옵소서라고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계속해서 이선민 형제를 위해 그리고 최영자 집사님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오산제일교회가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해내는 교회가 되어달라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앞에 띄어진 기도 제목 보시면서 기도하시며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